사람이 있어서 안쪽까지 다 촬영은 못했고요. 들어가면 욕장이 크게 하나 있고, 어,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한 여섯 명 정도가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사우나까지 있답니다. 깨끗하고 깔끔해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들르고 있습니다. 삿포로에 도착한 지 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 아침에 대욕장 소개로 시작을 했고요. 이 숙소 근처 바로 앞에 무슨 사찰이 하나 있어서 저기 가보려고요. 오, 꽤 규모가 있는 사찰이에요. 어, 마침 또 한 사람이 왔다 가네요. 이른 아침부터. 이런 느낌입니다. 본당에 들어왔는데 여기는 신발을 신고 들어오네요. 그리고 이렇게 앞에 좌석이 마련돼 있습니다. 어, 신기하다. 어머, 이게 뭐야? 어, 안에 구슬이 쫙 깔려있네? 어릴 때 왜 구슬치기 하던 거 오빠 기억나?
음.
그런 구슬인데 조금 크기가 커.
작은 것도 있어.
어, 저 반대쪽엔 또 저런 게 있네. 여기는 불상들을 모아놓은 곳인가? 바람개비도 있고.
어디?
어. 바로 옆에는 또 이런 자그마한 게 있어. 일본에서 처음 택시 탔습니다. 고라는 어플을 깔아서 이용해보고 있는데요. 어, 조금 헤맸지만 그래도 성공했다는 거. 어, 어제 우리가 걸었던 그 소세이키 강인가 뭔가 거기인 것 같은데?
음.
여기 걸어갔잖아, 오빠, 우리가.
여기 그 니조 시장 가는 길 아니야?
맞아, 니조시장 갔던 길. 삿포로 맥주 박물관 도착! 접수를 하라고? 와, 여기 멋진 뭐 정원 같은 게 있나 봐요. 카페도 있고.
가자! 어우, 추워. 입구부터 맥주 사진이 있고요. 이건 뭘까? 페레토 스토브. 스토브? 난로인데? 유료 시음은 박물관 관람 후에, 아, 관람하고 나서 시음하고 자유견학은 삼 층으로 올라가. 여기 나와 있는 이런 안내문들을 한글로 볼 수 있게끔 파일을 다운로드 할 수 있게 해놨어요.
시대를 쫓아봐라.
와, 이거는 삿포로 맥주 광고 콜렉션. 예전에 이렇게 광고를 했었나 봐요. 오, 이게 뭐야? 커다란 양조 공장이야?
아, 몇 병을 만드는 거야?
아, 이렇게 이 층으로 내려가게 돼 있네. 이제 아래층으로 내려가면 시음을 해볼 수 있는 곳인 것 같은데 지금 줄을 많이 섰네요. 오늘 월요일인데.
いただきます。グリーンランプつきましたら押してください。
이치방 또 주방.
はい、
이렇게 표가 나와요. 치즈, 어, 이렇게 주네. 치즈. 너무 앙증맞다. 오빠가 첫 모금을 나에게 양보했어. 아, 거품이 반이었어. <laughs> 사실 맥주 맛을 모르는 여자입니다.
맛은 어때?
술을 거의 안 먹는 사람이라서 그냥 깔끔한 느낌? 특별한 걸 난 잘 모르겠어. 먹어봐, 오빠.
삿포로네.
자, 치즈. 이 층으로 가자. 여기서 징기스칸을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오늘 제대로 주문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레스토랑이 몇 군데가 있는데 저희는 가장 인기가 있다는 카이타쿠시 칸으로 왔습니다. 아, 여기 찾는데도 쉽지는 않네요. 오픈. 들어갑시다. 와, 자리 안내해 주시네요. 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옷 여기다 넣으래. 옷. 이렇게 비닐을 주네요. 오, 이렇게 생겼다. 넓다. 넓어, 넓어. 중간에 메인홀이 있고요. 온 거야? 어머, 이렇게 갖다 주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게 뭔가 설명을 해주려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
어. 근데 이건 뭐야?
잘 안 들려. 아니, 추가 주문하려면 이걸 써서 주문을 하래.
아, 아, 못 보나.
야채로 삥 둘러싸고 중앙에 고기를 놓고 고기의 붉은기가 사라지면 소스를 찍어 먹으면 된답니다. 아, 삿포로 갔다 오신 분들이 징기스칸 먹는 모습을 항상 보여주시길래 저도 궁금해서 와봤는데, 음, 좀 다르다. 음, 별미로 먹어볼만 하네요. 이렇게 주문한 음식이 완성돼 가고 있습니다. 그럼 밥도 따로 나오나? 그 고독한 미식가 보면 항상 그 아저씨가 우롱티를 주문을 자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주문해봤어요. 뭐? 색깔만 다르지 깔끔한 녹차 같아.
이게 호텔이네.
징기스칸 먹고 삿포로 팩토리까지 걸어왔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네요. 어? 엘리베이터가 맥주야. 오빠 맥주캔.
음.
여기는 종합 쇼핑몰 같은 곳인데 규모는 크지는 않아요. 팩토리 안에 있는 커피숍에 들어왔는데 여기 의자가 신기해서 하나 보여드리려고요. 앉는 부분 뒤에 쇼핑백을 놔둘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이게 이렇게 하나로 붙어 있습니다. 지금 한국 날씨는 어떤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오늘부터 바람이 아주 세차게 불고 있고 기온이 뚝 떨어졌거든요. 어, 혹시 몰라서 제가 그 내복도 챙겨왔는데 내일이나 모레쯤 입어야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안에서 보고 이게 단가 싶었는데 이렇게 나와 보니까 알겠네요. 삿포로 팩토리, 옛날에 공장이었고 지금은 쇼핑몰로 운영 중입니다. 외관은 그대로 살아있어요.
얼마야?
맞아. 이백 엔씩이래, 한 사람당. 와, 인생 첫 트램 탑니다.
돈을 언제 내?
내릴 때. 아, 탔어요, 탔어.
여기 갔다 갈까?
저기 돈키호테 내가 가려던데 저기 가야 돼, 오빠.
그래.
사요나라. 다누키코지 상점가로 들어왔어요. 스스키노역으로 내리니까 바로 앞에 보이네요. 메가 돈키호테 가서 이것저것 구경도 하고 선물을 샀으면 좋겠는데 고민 많이 될 것 같아요. 롯데리아에 잠깐 쉬고 싶어서 들어왔는데 뭐 이런 게 있어서 재밌네요. 손을 씻을 수가 있어요.
비누도 있고.
옆에 소독제랑 비누도 있고요. 일본 롯데리아에서 시킨 불고기 버거? 맛이 비슷한지 한번 볼까요? 거의 똑같아. 삼백 엔. 아, 우리 빨래한 거 그때 안 적어놨지? 파워버튼. 지금도 빨래방에 다녀왔는데 저는 오늘 입은 옷 다 빨려고 했는데 신랑이 남방을 하나 빼놓은 거예요. 다시 세탁기에 넣을 수는 없고 빨래비누로 빨고 있습니다. 칠 박 팔 일 동안 여행하니까 짐을 좀 줄이고 싶어서 옷을 많이 안 가져왔거든요. 그랬더니 계속 빨아서 입게 되네요. 빨래방에 다녀오는 것도 일이네요. 물론 이 호텔에 있어서 그건 편리한데 그래도 아래층까지 내려갔다가 또 올라오고 기다려야 하고 약간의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오늘은 마무리하고요. 내일 다시 만나요. 고맙습니다.